안녕하세요. 오늘은 광명시 철산동 롯데 낙천대 아파트 101동 301호 31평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시청 시간이 2분밖에 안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중요한 꿀팁 정보를 놓치지 마십시오. 롯데 낙천대 아파트는 감정가 8억 4,200만원에 시작하여 2회 유찰되어 4억 1,258만원에 안산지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지하철 개봉역 및 구일역 소재 하여 대중교통 양호하고 안양천으로 트여있는 전망 사성공원 안양천 산책 및 운동하기 좋고 편의시설 발달된 살기 좋은 아파트입니다. 유튜브 혹시 경매 날짜 지나서 보신 분은 이 물건 말고도 경매 물건은 많으니까 개인적으로 전화 주세요. 아파트 말고도 경매 물건은 다양하게 많습니다. 고객이 원하는 물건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전화 주세요. 장황하게 길게 설명하면 정보의 홍수 속에 사는 현대인은 지루해서 또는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시청 안 하실 것 같아 간단하게 설명드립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개인적으로 전화 주세요. 그리고 동네 부동산이나 단지내 부동산에서 비싸게 구입하지 마세요. 경매로 싸게 사드리겠습니다. 단기간에 연봉 몇배 수익을 창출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단타치실 분은 양도수익세 걱정 없는 매매사업자 등록고 매도하면 됩니다. 경매는 예상치 못한 숨어있는 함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자면 세금. 조세 채권이 우선 배당이 되고 세입자 즉 임차인이 배당을 못 받아갈 경우 세입자 전세보증금을 낙찰자가 물어줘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하나 예를 들자면 전입신고도 안 되어 있는 임차인에게 대항력을 인정해주는 법이 있습니다. 대항력을 인정해준다는 것은 낙찰자가 임차인 전세보증금을 물어줘야 한다는 뜻입니다. 어설프게 대충 배워서 도전했다가 돌이킬 수 없는 크나큰 손실을 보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진행하십시오. 경매 전문 실전 경험 30년 30년의 풍부한 경험으로 의뢰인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업체는 경매 매수대리 법원에 정식 등록된 업체입니다. 좋아요, 구독 신청해 놓으시면 좋은 물건, 좋은 정보 계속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